자,
다음은 각본상입니다.
각본상입니까?
네.
아이고, 이것도 욕심나는 파트인데. 각본상, 일상을 비일상으로, 정보는 더욱 정확하게, 영상 내용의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고 가장 잘 전달하는 채널을 선정합니다. 각본상 수상작을 발표하겠습니다.
후보작이야.
후보작이요.
아, 죄송합니다. 후보작입니다. 이분은 다 끼네. 허당 그레이스, 미국 사는 김 교수. 다 끼셨는데 한 번도 지금 받진 못하셨네. 켈리 라이프, 미국 이모 비바, LA 간호사 쿰, LA 해나님. 자, 이분들 가운데서 2022 유튜버 시상식 각본상 수상작은
수상자는 LA 해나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이분이 각본상을 수상하는 것에 대해서 120% 공감입니다.
그렇죠.
네,
네.
예, EBS 강사의 품격이 느껴지는 아주 꼼꼼하고 정돈된 영상들이랑 설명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구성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것을 갖다가 단적으로 보여주시는 게 스탠다드입니다. 네,
네, 미리 조사하시는 내용이 참 많고요.
그러니까.
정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집 근처 Urth Cafe라는 곳에 왔습니다. 건강식 위주의 곡물빵과 샐러드, 과일 주스를 파는 곳인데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매일 운동 가는 집 앞에 있는 줄도 모르고 이제야 발견해서 오게 됐어요.
어. 라디오 코리아 parking lot이 뭐 지하에 있어요?
그 건물 옆에 아로마 빌딩이라고 있어. Good morning.
Thank you.
자기 거 오믈렛 나왔네. 와, 맛있겠다.
내 것만 먼저 나왔네?
푸짐해.
네, 그쵸. 샐러드 따로 안 시켜도, 어,
진짜 샐러드 따로 안 시켜도 되네. Here. 이거랑 내가 만든 거랑 이렇게 비교.
비교샷.
<laughs>
컷.
너무 좀 <laughs>
<laughs> 너무 즐긴 느낌 됐어.
어머, 어려워. 여기가 안 잘렸구나.
<laughs> 아니야, 그러면서 웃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뭐.
너무 웃겨. 오케이. Here.
되게 푸짐하다.
우리가 이게 진짜잖아. 이게 다 <laughs> 지금 나온 게.
음식이.
근데 지금이 peak time이야. Friday lunch니까 사람 많아서
아니야. 12시에 사람 엄청 많을 때도 이런 적 없었어.
없었어요.
오늘은 조금 여기 꽉 찼을 때도 이러지 않았어. 오늘 이상한 날이야. 일하는 사람이 누가 안 나왔거나, 뭐,
쌀국수를 워낙 좋아하는데 오늘은 한인타운까지 올라왔어요. 가든 천사님이 아침마당 생방송에 출연한 날이거든요. 방송이 끝나고 응원차 쌀국수집에 모여서 점심을 함께 했습니다.
어머, 어머, 우리 어떻게 여기서 만났어? <laughs> 웬일이야.
힘내라케이타운 콜라보 영상이 올라오고 너무 궁금해서 그 다음날 바로 치킨집으로 달려갔는데 글쎄 허당님과 아티조아님을 만났어요.
아, 뭐가 맛있을까요?
너무 놀래서 기절할 뻔했어요.
요거 추천받았는데 crispy chicken tender? 먹을 걸로 하고요. 그 소스가 맛있다 그러던데 와사비 소스.
네, 코울슬로하고 김치 slaw, 코울슬로로 드려요.
콜슬로. 그거랑 그다음에 핫도그 있죠? 핫도그도 하나.
네. Half and half 하나 있고요.
네.
코리아나 샌드위치 콤보로 하나 시키셨고, 내시빌 loaded fries 있고 떡볶이.
네네.
네, 그렇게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LA 한인 유튜버와 함께하는 콜라보 프로젝트 힘내라케이타운 무료 광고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인데요. 저는 시애틀 여행으로 뒤늦게 참여해서 간단히 쇼츠 영상을 올렸습니다. 좋은 일이라 생각하고 항상 즐겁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먹방 영상을 찍어보게 돼서 너무 재미나고요.
아, 그러시구나.
또 LA에 함께 사시는 분들과 이런저런 이민자로서의 생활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이웃을 만나는 것도 큰 즐거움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요. 얘기하면 너무 좋죠. 예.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지금 약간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남가주 지역에서 활동 중인 한인 유튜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 업소들을 돕기 위해 무료 홍보 영상을 제작해 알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만 2년 5개월이 되었어요. 지난 1년은 로컬 유튜버들과의 만남을 통해 힘을 많이 얻고 재미있게 작업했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시작하고 6개월이 지나면서 너무 힘들고 모르는 게 많아서 유튜브 하는 사람 딱 한 사람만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왕창 들어주셔서 이제 20명이 넘는 유튜버를 만났습니다. 사람은 사람한테서 제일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부족한 영상 탓인지 늘 업로드에 겁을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은 훨씬 편안해진 마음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뷰가 적게 나와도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여유 같은 게 생겼달까? 일기를 쓰듯 영상을 간직하는 즐거움도 배우고 있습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유튜브를 하며 즐거웠던 일은 아침마당 생방송에 출연해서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 좋았고요. 한인타운 소상공인들을 돕는 무료 광고 영상 제작은 이웃을 도울 수 있는 일이라 무척 흐뭇했어요. 로컬 유튜버들과의 샌디에고 단체 여행과 또 가까이 계신 LA 이나TV님이 만들어주신 회파티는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 연말에 라디오 코리아 유튜버 어워즈에서 상까지 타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정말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한미 우정의 종각을 소개합니다.
이곳 LA 그리고 한국과 세계 곳곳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을 만난 저는 참 운이 좋은 유튜버인 것 같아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더 나은 LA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